이럴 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또 더 드시면은 탄수화물 섭취도 좀 도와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맛있게도 드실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영숙의 손맛. 오늘은 우럭조림을 한번 해볼 거예요. 찜이 아니고 조림을 할 건데요. 또 아들이 또 싱싱해서 또 이렇게 낚시를 해갖고는 자연산으로 잡아갖고 온 거 냉동실에서 그냥 이제 내놨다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걸 이제 한번 내장을 건져저기 했는데요. 이걸 조림을 하려면 두껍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반을 갈라가지고 그냥 한번 해볼 거예요. 반건조도 아니고 생, 생물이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손질 한번 해볼게요. 이걸 먹기 좋게 이런 식으로 하고, 이걸 가위로 지느러미를 이렇게 다 잘라요. 반을 갈를 거예요. 이게 반 건조하면 좋은데 그건 낚시해 갖고 온 거니까 건조가 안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 하세요. 오이에는 이렇게 우럭은 가시가 없어요. 그냥 하면 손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걸 반을, 요즘은 건조된 걸 또 많이 팔잖아요. 건조된 거 많이 파는데 저희는 이제 건조된 게 없고 그냥 잡아갖고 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우럭 매운탕도 좋지만 또 찜하면 또 이것도 별미예요. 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기름에다가 한번 튀길 거예요. 이렇게 굽는 식으로, 굴비 굽는 식으로 내장 다 꺼내고 다 굽죠. 이렇게 손질이 다 됐죠. 손질이 다 된 걸 치킨 타월로 가지고 이렇게 한번 물기를 한번 닦아주세요. 이렇게 닦아줘가지고 여기다가 소금을 약간 뿌릴 거예요. 간이 안 됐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간장을 또 양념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조금 바를 거예요. 밀가루. 저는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이제 한번 기름에다가 노릇노릇하니 해야 되니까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요. 이렇게 생선 굽는 식으로 한번 구워줄 거예요. 기름을 좀 넉넉히 넣어주세요. 한번 뒤집어 볼게요. 어우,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잘 익었네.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위에다가 끼얹어서 다시 한번 졸이는 거. 먼저 간장 있잖아요. 간장을 한 두 스푼만 넣을 거예요. 두 스푼. 여기다가 간장 두 스푼 넣고요. 액젓 있죠? 멸치 액젓. 멸치 액젓도 한 스푼 넣고요. 너무 이것만 하면 또 국물도 없고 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 조금 한 두 스푼만 넣을 거예요. 소주 없으면 미림도 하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 소주가 더 맛있더라고요. 여기다가 이제 마늘, 마늘 조금 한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이 정도 넣고, 생강도 조금만 넣으세요. 생강 조금 넣고, 파, 파도 넣고요. 또 고추, 청양고추, 고추장 있죠? 고추장 조금만 넣으세요. 한, 한 스푼 정도, 한 반 스푼 정도, 이 스푼으로 반 스푼 넣고요. 고춧가루 넣을 거예요. 간을 봐가지고 양파청도 조금 넣으세요. 양파청. 여기 설탕 대신 넣는 거예요. 양파청. 들기름, 들기름 있죠? 고소하게 들기름 또 한, 한 숟갈 넣을 거예요. 들기름. 마지막으로. 음. 음. 아, 익었네.
이 자리를 옮겨서 여기 후라이팬은 또 여기다가 그냥 찜을 하면 후라이팬이 막 망가지잖아요. 다, 다른 것도 해 먹으려면 그러니까는 찜솥에다가 물 조금만 밑에다가 깔고요. 이걸 다시 옮겨서 양념장을 끼워 먹어서 한번 졸일 거예요. 그대로 해서 졸일 때는 불은 약한 불로 해주세요. 이게 이제 어차피 이제 다 익은 거니까 간만 이제 저기 뭐냐 이게 생물이기 때문에 간만 속에다가 젖어 들어가면 돼요. 양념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쪄서 먹으면 맛있어요. 물도 밑에 약간만 깔고 익은 거니까 야채 조금만 이제 해가지고 조금 덮어서 약한 불에다가 졸이기만 해. 어이구, 맛있게 잘 졸여지고 있죠? 이거는 갖다가 그냥 고명으로 있는 거, 야채 있는 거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익은 거거든요. 그래서 한 소끔만 끓이면 이제 다 끝나네. 이제 다 맛있게 다 익었 다 됐네. 다 됐네요. 한번 접시에다 담아 볼게요. 영숙의 손맛 우럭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죠?
이럴 때 계속 조금 조금씩 더 드시면은 탄수화물 섭취도 좀 도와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맛있게도 드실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어, 셰프님.